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여러분, 아이콘이 뭔가 아십니까? 여러분들 휴대폰을 꺼내보시면 아이콘 있죠? 이러한 아이콘은 원래 헬라어 에이콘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에이콘은 우상, 형상이라는 말인데요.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이다 라고 할 때에 이때 쓰이는 그 형상이 에이콘입니다. 이 에이콘이 오늘날의 아이콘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아이콘, 컴퓨터에서 제공하는 명령을 문자나 그림으로 나타낸 것을 우리는 아이콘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한 아이콘이 있습니다. 원래는 제2의 모세가 될 수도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우상숭배, 배도의 아이콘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입니다. 오늘은 모세가 될 수도 있었던 북왕국 이스라엘의 초대왕, 이 여로보암 왕, 그러나 모세가 아니라 배도의 아이콘이 되고 말았던 이 비운의 왕 여로보암 왕에 대해서 같이 묵상해보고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여로보암과 북왕국 이스라엘은 배도자가 되고 말았던 것일까요? 첫 번째로 여로보암은 정치에 중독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 왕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되자마자 신속하게 우상 숭배에 빠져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에서는 이처럼 배도자가 되고만 이 여로보암 왕과 그 가문에 내리는 하나님의 진노와 잔혹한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9절과 10절에 보면요, 요약이 되는데요. 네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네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 속한 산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아멘. 왜 여로보암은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우상숭배, 배도자의 아이콘이 되고 말았던 것일까요? 그 이유가 열왕기상 12장 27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아멘.
원래 20세 이상 이스라엘 성인 남성은 1년에 세 차례 예루살렘 절기를 지키러 가야 했습니다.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이 바로 그것인데요. 이 말씀대로 순종하려면 북쪽 이스라엘 지파들도 절기가 되면 북쪽 나라를 떠나서 남쪽 유다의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치적으로 보게 된 이 여로보암 왕은 자기 백성인 북왕국 이스라엘 10개 지파의 사람들이 남왕국 유다 예루살렘으로 안 가도 되도록 정치적으로 머리를 쓴 것이죠. 첫 번째 그가 한 일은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최남단쯤에 있었던 베델에다가 성전을 짓고 거기다가 놓아놨고, 또 하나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저 끝단 제일 북쪽에 있는 단에다가 거기다 금송아지를 두고 거기를 성전이라고 하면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자, 너희들은 저 멀리 유다 땅 예루살렘까지 가서 예배 드릴 필요 없이 남쪽으로 가고 싶으면 남쪽에 있는 베델로 가서 예배를 드리고 북쪽 그쪽에도 단에서 예배 드리면 된다. 꼭 굳이 예루살렘 안 가도 된다. 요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로보암 왕은 원래는 레위인들이 제사장이 되거든요. 근데 허가받지도 않은 그냥 일반인들이 아무나 그냥 돈만 가지고 와갖고 나는 제사장 되고 싶다 그러면 그냥 제사장으로 삼아줘 버리는 거예요. 또 하나 있습니다. 초막절이 7월 15일이거든요. 그런데 이 여로보암 왕은 8월 15일로 초막절을 바꿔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뭐라고 하냐면 자기 백성들에게, 야, 너희들 원래 세 번 절기 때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야 되잖아. 아, 그럴 필요 없고 8월 15일 날 한 번만 예배드리면 돼. 이렇게 해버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로보암은 이렇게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그가 그렇게 멀어지게 된 것은 이 정치적인 자기 이 권력, 이 야심을 놓지 못하여서 정치에다가 종교를 이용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중독이란 술이나 마약 따위를 지나치게 복용한 결과 그것 없이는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는 병적인 상태를 중독이라고 말합니다. 여로보암 왕은 정치에, 권력에 중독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도 처음에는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시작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치 처음엔 사람이 술을 먹고 술이 술을 먹고 마지막에는 술이 사람을 삼켜버리듯이 정치와 권력에 점점 빠져들게 되어져서 이제는 더 이상 정상적인 사고나 판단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만 것입니다. 정치에 빠지면, 세상에 빠지면 안 됩니다. 정치나 세상에 중독되어 배도자가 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